안녕하세요, 신선채널입니다. 오늘은 밖에 야외 가가지고 간단히 주물럭을 해먹을 수 있는 요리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까지 가만히 보면은 뭐 이렇게 주물럭 해먹으려고 뭐 재료를 많이 가지고 가는데 제 방법대로 해가지고 한번 숯불에다 한번 구워 드셔봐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건 확실하니까요. 한번 이 방법을 한번 쓰세요. 자, 일단은 이 주스를 준비를 해주세요. 주스하고 고추장. 고추장은 될 수 있으면 뭐 별이 5개 뭐 그런 고추장을 하면 더 맛있겠죠. 자, 고추장하고 이 고기는 뭐 앞다리살이나 뒷다리살이나 편하게 하세요. 앞다리살이 좀 연하고, 아유, 기차가 지나가네, 기차. 자, 이 앞다리살을 가지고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이 비닐 봉다리에 넣어요. 이 봉다리에 넣고 고추장을 뭐 수제도 필요가 없습니다. 수제 이따 그냥 갖다 하는데 여기다 고추장을 쭉 끼라고 오늘 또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고추장을 딱 넣으시고, 자, 고추장이 어느 정도 들어갔으면 딱 해봐요. 고추장 양이 얼마나 되는가 모르겠는데 고기를 한번 이렇게 주물주물, 이게 주물럭입니다. 주물럭. 많은 재료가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고추장 들어갔습니다. 자, 고추장 넣으시고, 자, 여기에 이 주스를 뭐 망고 주스도 좋고 뭐 제주 감귤 주스도 좋고 무조건 이 오렌지 주스식으로 이 주스를 넣으세요. 주스를 딱 넣어주시고, 뭐 많이 넣을 것도 없어요. 뭐 적당히만 딱 넣어주시고, 자, 이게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주물르기만 하면 됩니다. 주물르기만 편하게 주물르세요. 편하게. 자, 우리 어디 놀러 가면은 다른 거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사이다도 쓰긴 쓰는데 그래도 이 주스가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꺼내가지고 이 숯불에다 쫙 구워 먹는 겁니다. 자, 딱 10분만 있다가 딱 해가지고 재워놓겠습니다.
우리 오리 한번 키워봐야지.
참깨 씨를 뿌리려고 지금 모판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자기야, 재밌어?
네? 네.
아, 힘들어요.
재밌어? 아, 여기.
이거를 찍어야 돼, 이거.
자.
아이, 아, 저만큼 좀 가보세요.
자기야, 구멍 빡 뚫어진 거.
아, 예.
무거워.
아, 저번에 그 1편에 보셨죠? 저희 친구 홍건이 저희 춤을 아주 잘 춥니다.
또 쳐요? 또 쳐요?
<laughs> 조금 이따가 식사하실 때 한번 춰봐요.
아싸.
<laughs> 들게 하지 말고 한번 이제 대결 한번 해야 되겠구만.
한 번 치고, 두 번 치고, 세 번 치고.
<laughs> 일을 이렇게 재밌게 합니다. <laughs>
나온 거.
발아실에서 이틀 잠자고, 발아실이 몇 도죠, 연도가?
이틀 잠자고 나온 거 30도요.
30도, 30도에서 나온 참깨예요, 참깨.
48시간.
48시간. 자, 그러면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쭉 이렇게 뾰족뾰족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쭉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쭉 나온 것이 이게 이제 이 상태에서 일주일 지나면 이제 그게 이제 또
잠깐, 오케이. 좀 한 번씩 보세요. 예. 아, 일주일. 지금, 이게 일주일 지난 거예요, 일주일.
아까 금방 본 거에서 일주일.
예, 아까 그거 본 거에서 딱 일주일 된 거예요, 일주일. 그러면 이제, 이게,
여기서 이제 한 20일 커서 이제 본밭으로 가요.
20일. 아까 저기, 그 인사나 해줘.
가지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리 깨먹쟁이 친구, 오이 <laughs> 박사입니다, 오이.
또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또라입니다.
그 임실서 오이는 잘 짓고, 또 이분한테 오이도 또 많이, 농사 지는 것도 많이 배워서 가요. 하여튼 오이 박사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친구분.
아, 예. 아이고, 한번 좀 구워보겠습니다.
야, 역시 제일 이제 굽기 전에 한잔 하시고요.
야, 예. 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잔 먹고 활동을 걸어야 이게 왔다 갔다 활동이 됩니다요.
아, 일단 고기를. <laughs>
자, 한잔 하고.
혹시 오이 기르는데 모르는 거 있으면 이분한테 와서 배우십시오.
근데 나도 몰라요. 그냥 심어놓으면 알아서 잘하는 거예요.
<laughs> 아, 심어놓으면 그냥 알아서 잘 크는구만요.
잘 갖고 해야 돼. 아, 이제 약이랑 잘 해야죠.
<laughs> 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박사님한테,
영양제랑. 아, 친구 한잔 하고
또 뭐 찌야 돼요?
아유, 어?
또 뭐 찌야 돼?
아유,
영양제만 잘 주고 하루에 한 번씩 오이밭을 돌아다니면 돼요.
또.
아따! 만났구나.
아따, 임실의 오이 박사님, 아따, 반갑습니다.
아니, 저기
식물에, 그, 뭐야, 의사입니다, 의사.
박사
약을, 뭔 약을 해야 되는가? 이 양반한테 물어봐요. 예.
어린 모종 키울 때 말만이야.
말만이야, 이 양반이야. 약은 전부 다 갖다가 다 주사 놔줘버리니까.
그래. 그래.
아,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야, 약을 주사 놓으면
강씨.
아, 강씨라고요?
소아마비 되지.
강씨입니다, 강씨.
강씨?
<laughs> 강씨 아저씨.
강씨?
아이고. Let's go! 달리자! 아따, 천천히 먹어.
<laughs> 걔는 떨어진 거 먹으면 안 돼.
똥꾼.
예?
바닥에 떨어진 거.
화면 가려, 화면, 여기 식물 박사.
간자!
뭐야 이게?
Let's go!
아, 식물이 많이 없으니까.
고추, 고추.
아, 지금 제가 일하고 이 가지갈 꽂힙니다, 이거. 아주 우리 농장에다가 이제 심어야 되거든요. 제가 이거 며칠간 여기 도와줘가지고 이 꼬치를 제가 가져가야 돼요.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꼬치를요. 갖다 심어야 되거든요.
네, 밑에는 타네.
아유.
빨빨 뒤집뒤집. 들어봐.
아.
설렁설렁 설렁설렁.
아유. 일이 끝나고 이렇게 먹는 재미가 진짜 선선합니다. 아.
아니, 오늘 아예 그냥, 오늘 아예 들깨.
아따, 영지가 왜 나한테 온다요?
내일 아니면 다른 날은 없디야?
자, 이제 오늘 2탄으로 오늘 또 이렇게 그 들깨 모종을 심고 또 이렇게 같이 또 동료들하고 또 술 한잔 하게 됐습니다. 이 고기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번 그렇게 해서 꼭 드셔보세요. 자, 그리고 우리 그 1탄에 그 우리 그 홍건이 양반이 자, 이제 들깨 아줌마 집을 한번 잠깐 좀 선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봐요. 살랑살랑 주고, 내일 모레
자, 박수 한번 쳐주시고.
안녕.
밑에 갔다.
원래 임신에 숨은 인재예요, 숨은 인재.
스타야, 스타. 아, 이름 부르면 안 되겠네.
우리 그 프라이모 어떻게 저기 뭐야 체코에서라도 어떻게 하나 좀 보내주시오. 이 친구 한번 잠깐 한번 보내게.
Thank you.
<laughs> 앤디 자카르타에서 하나 보내주던디. <laughs>
무대. 무대 조금 봐.
왜 그려? 나한테만 왜 그러시는구요? 나한테만 왜 그러시는구요?
어, 좋아 좋아.
아줌마들만 만나면 의지랬으면 한번 더 의지랬으면 아줌마. 자, 갑시다. 왔다. 쩔쩔쩔쩔. 아, 없네요.
아유, 그날 오늘 이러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일 안 했습니다요, 나는.
아유, 사장님 건배 한번 해주고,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안 볼라가 건배인가요? 그냥.
브라보.
아따.
아, 오늘 마무리를 합시다.
그래요?
우리 홍건이 친구가 마지막으로 저기 들깨 아줌마 좀 한번 따라할까.
들기 아줌마 좀
자, 우리 같이 한번 흔들어.
갑니다.
어이, 자,
아줌마. 죽이다, 죽여, 죽여, 죽여.
구독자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일하고 이렇게 먹는 재미. 구독, 좋아요.
죽여, 됩니다.
계속.